유산소를 많이 하는 사람과 짧게 하는 사람의 차이가 궁금하대요.
솔직히 이거는 말해주자면은 유산소 짧게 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몸이 썩었어, 내가 봤을 때.
그렇죠.
현실적으로 말해서 <laughs> 유산소 솔직히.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덩어리 갓대입니다. 자, <laughs> 오늘은 이제 여러분 한 번씩 보셨다시피 잘 아시죠? 삼다수 형님. 그 삼다수로 21리터를 먹은 그 삼다수 형님의 신화. 그러니까 이 형님이 제가 잠깐의 소개를 드리면 옛날에 대보 선수를 저보다 훨씬 더 먼저 하셨고, 제가 지금은 약간 울산에서 조금 인지도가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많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어느 정도 알려져 있는데, 예전에는 형님이 굉장히 연예인이었어요, 저한테는.
진짜.
뭐 당연하죠. 마이너스 85에서 강자였고, 좀 차기 그랑프리 후보였던 형님인데 지금은 좀 사정에 의해서 지금은 이제 생활 운동으로 바꾸신, 예, 건강 운동으로.
지금은 건강 운동 이제.
예, 소개 간단하게 그냥 인사만 해주시죠. 저희 유튜브 이제 덩어리 갓대 구독자분들에게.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은 이제 건강 운동을 하고 전도를 하는, 네, 그런 사람입니다.
네. 네. <laughs> 그래서 네, 삼다수 형님인데 이게 또 형님이 한 번씩 이제 제가 시즌 때나 이렇게 부탁을 드리면 같이 이렇게 운동을 좀 해주시고, 그러니까 몸을 되게 명확하게 잘 보거든요.
삼다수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올림피아 이렇게 보고 얘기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해서 잘 통해서 형님이랑 항상 이렇게 한 번씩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서야 이렇게 또 유튜브를.
난 너무 영광이지.
아, 진짜요? 그러면 다음에도 나오시면 그건 모르겠고요.
네. 아니, 모르겠어. 그거는 모르겠고, 네.
다음에도 꼭 나와주시는 걸로 알고, 오늘 형님 스타일대로 제가 운동을 한번 배워볼 예정이고, 오늘은 어디 운동할 예정이죠?
오늘은 스트랩 꼈잖아요.
네. 네. 네, 완전히 다 떨어졌네.
지금. 자, 헝그리 정신.
이게 완전 다 떨어졌습니다.
저 헝그리 정신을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자, 보시죠. 이렇게 떨어질 때까지 쓰는 겁니다. 대보식은.
몇 년 쓰셨어요?
이게 지금 한 3, 4년 정도 썼어요.
<laughs> 많이 썼네요, 그래도.
그래서 많이 썼죠, 이거.
네.
그러니까 이제 좀 헝그리하게 좀 운동을 좀 가르쳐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진짜로 이게 대보식으로 해서.
진짜 형, 요번엔 좀 잘 한번, 우리 또 잘 한번 꾸며보시죠.
아, 예, 알죠. 좋죠, 좋죠.
등 운동으로 한번. 그럼 등 운동 간단하게 하고, 어깨 운동도 같이.
네네, 등은. 시간 남으면 이제 힘이 되면 이제 그렇게 하고, 힘이 없으면은 잘 모르겠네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으면 하고, 없으면 혼자 하시는 걸로.
그쵸? 아니요, 같이 해야죠. 몸부터 일단은 푸는 것부터 대보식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건 좀 다른 방식으로 이제 기능성, 전신을 다 쓰는 그런 이제 몸풀기죠.
그렇지. 형님, 이거 막 날개뼈 움직이고 하는 것도 그냥 편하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렇죠. 그것도 다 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한 번씩 원정헬스 가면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알려주시거든요. 근데 되게 눈치를 많이 보세요, 형님.
눈치를 봐.
<laughs> 아씨,
저 사람, 왜냐면 대현이는 약간 그래도 좀 인지도 있는데 이런 걸 하면은 나는 괜찮아.
아예 전혀, 아예 전혀.
난 내 혼자 하면 누구도 아무도 못 알아봐.
<laughs>
근데 대현이 데리고 하면은, 아, 대현이 저 사람을 시켜 저런 걸 한다고?
근데 형도 몸이 좋거든.
아니야, 아니야. 나는 뭐 일단
네, 확실히 형은 몸이 좋거든. 하죠. 어떻게 하고,
하고, 자, 이렇게.
일단은 버피 테스트 15개 시작할게요.
오늘 꿀팁 방출한다, 우연아.
지금 라이브에서 이제 뭐 하나 싶을 거예요. 오늘 한 10분이라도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면 좀 벗어야지. 방송을 아직 모르네. 어? 야, 꺼라.
<laughs> 뭐라고요?
꺼라, 꺼라. 이게 안 되겠다. 지겹다, 이거.
입이 다 빠졌어요. 괜찮아요.
아, 이거 다 빠졌어. 편하게 안 돼?
편하게 편하게.
야, 이 어깨밖에 안 보인다. 어깨가 확실히 좋긴 좋다.
이게 앉아서 하면 확실히 다리를 많이 안 쓰니까 더 좋은 것 같아.
그렇지, 중립 잡기가 좀 더 좋은 것 같아.
저는 요즘에 주로 루틴은 저는 주 운동 한 6일? 6일에서 강도가 안 나오면 7일 다 하고요. 거진 6일 정도 운동하고 있어요, 지금. 거진 6일 하고 하루는 웬만하면 쉬어주는 걸로. 형님, 저기 일주일에 몇 번 운동하세요?
나는 술 안 먹으면 계속 하지.
계속해요?
일주일에. 그냥 스트랩만 써야 돼.
네?
보통 보면 스트랩을 안 쓰고 팔로 당기거든?
네. 네.
그냥 스트랩만 딱 써야 돼. 그 말이 뭐냐면 이걸 약간 손을 제껴.
네. 네.
뒤로 이렇게 제낀단 말이야.
네.
제끼고 그냥 힘을 그냥 여기 안 줘야 돼, 그냥.
네.
근데 많이 무겁네, 이거.
몇 킬로 했어요?
야, 나는 생활 체육인이라고 해.
몇 킬로 하셨어요?
45. 딱 맞다.
45?
그냥 스트랩을 거의 잡지 않고 그냥
네.
천천히 하나하나 느끼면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느끼면서 변태처럼 느껴야 된다.
네. 확실히 형님 등도 옛날에 선수 때 형님이 등 진짜 좋았거든요. 그 등을 잘해요.
지금 안 좋단 말인겨?
아, <laughs> 지금 좋죠, 지금 좋죠.
아, 좀 재밌네, 이 친구.
네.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그래. 위에 벗어라.
네?
이제 사람이 없어서?
지금 벗지를 못해. 아니.
어깨가 크네.
내가 옛날에 팔이 되게 얇았을 때가 있었는데 진짜 팔을 많이 했었거든요, 제가. 그리고 팔을 무조건 따로 빼서 했어요. 그러니까 팔을 따로 빼서 할 때는 확실히 팔이 진짜 많이 크더라고요. 제가 원래 팔이 단점이었던 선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누구한테 얘기를 해도 팔이 단점이라고 얘기를 안 하니까. 하체 두께에서 제일 효과적으로 좋은 운동 한 개만 추천해요. 저는 무조건 스쿼트죠. 하체 키우려면 스쿼트 해야 돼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 하체가 본인이 얇고 하체 사이즈를 키운다고 생각하면 무조건 스쿼트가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만약에 하체 사이즈를 키운다고 생각했을 때.
어제 사이드 스쿼트지.
예.
스쿼트 레그 프레스.
아, power leg press.
그냥 무조건.
Power leg press도 될 수도 있다.
그리고
갈라지기는 잘 갈라지는 하체래요. 근데 사이즈가 작대요.
근육이 없어서 그래. 그냥 팩트야.
아, 팩트.
근육이 나도 잘 갈라지거든.
형이 확실히 지금 형님 다리 까도 바로 갈라지죠.
그냥 갈라지지.
근데 이제 확실히 근육이 좀 부족하면 근량을 늘려야 되는.
근육이 없어서. 그냥 그렇지.
형님은 근데 lean mass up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Lean mass up 어디 있어? 나 bulk up을 해야 좀 그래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lean mass up 내가 봤을 땐 조금 체급 올리긴 좀 힘들지 않나.
어느 정도는 좀 체급 올리기에는 좀 힘들고.
힘들고 lean mass up은 관상용으로는 좋지. 현실적으로.
형님은 이제 그러면 bulk up 했을 때 몇 킬로까지 찍으셨어요?
Bulk up 나도 별로 못 찌었어.
형님 최고로.
100, 100, 134kg?
와, 근데 많이 찌웠네요. 형님 85 체급인데.
그렇지.
많이 찌웠네.
104.
다이어트 기간을 길게 하는 사람이랑 짧게 하는 사람의 차이가 체질 차이인가요? 뭐 얘기하는데.
근데 짧게 할 필요가 없지 않나? 짧게 하면 그만큼 내가 봤을 때 다이어트를 제대로 하는 사람 잘 못 봤어.
아, 짧게 하는 사람 치고.
그 웬만하면 좀 길게 가는 게
그럼 형님 같은 경우는 몇 개월 정도 이렇게 다이어트 기간을 보고 하세요?
다이어트 하면 못해도 한 6개월?
와, 형, 근데 오래, 오래 하는구나, 확실히.
6개월 해야지. 5개월은 해야지 못해도.
못해도 5개월은 하고.
5개월 잡고 가야지.
유산소를 많이 하는 사람과 짧게 하는 사람의 차이가 궁금하대요.
솔직히 이거는 말해주자면은 유산소 짧게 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몸이 썩었어, 내가 봤을 때는.
그렇죠.
현실적으로 말해서 <laughs> 유산소 솔직히 몸이 잘 나오면 뭐 짧게 하겠지. 근데 몸이 안 나오면 하루 종일 타야 돼, 그냥 솔직히 말해서. <laughs> 몸이 안 나오는데 무슨 유산소를 짧게 하노?
형님 유산소 몇 분 하셨어요? 그러니까 형님 진짜 한창 탈 때.
나는 거의 마라톤 선수였다니까. 3시간씩 탔다, 4시간씩. 몸 나올 때까지 탄다 그냥. 웨이트 중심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다 하더라고. 근데 그것도 맞지. 근데 그거를 이제 외국 사람들처럼 3개, 4개 묶어가지고 하드하게 하면 또 될 수도 있겠는데, 내가 봤을 때는 내추럴은 뒤지게 타야 돼 그냥.
내추럴로 좀 타야 된다.
마라톤 선수처럼 타야 돼 그냥.
아니 근데 진짜 이게 형님이 축구 선수 출신이거든요. 예전에 다른 센터 다닐 때 새벽에 누가 막 뛰고 있는 거야. 형님 항상 한창 시합 준비할 때.
그렇지.
근데 보니까 새벽에 혼자서 대숲을 막 뛰고 계셨어요, 진짜로. 그리고 한 번씩 이제 그 형님 동네에서 자전거 타고 이까지 온다 했잖아요, 동구까지.
자전거 타고 저기. 그렇지. 오지. 동구 찍고 갔다 가고 한 1시간 넘게 걸리고, 수영 저기 태화강 돌아다니고 수영하고.
한 얼마나 걸려요, 자전거 타면? 근데 형님 진짜 유산소 많이 하긴 했다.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여러분 조금씩 다 달라서, 이게 형님은 이런 방식으로 운동을 했었고, 제가 형한테 한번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야,
형님 거기 서서 대답해 주시면 돼요. 형님은 보디빌딩은 유전이라고 생각하나요?
유전?
그러니까 보디빌딩은
체형, 몸 체형적으로 유전이 좋으면 확실히 다르다 할 수 있지.
다르다.
근데 근육이 많으면 그것도 예외일 가능성도 많지.
음,
근데 근육 만들기 힘들잖아.
어,
왜냐면 결국에는 이제 상위 랭커들 보면은 유전자 체형 싸움이니까.
다 유전적인 게, 어,
근데 또 예외는 또 닉 워커나 근육이 진짜 많아가지고.
예. 완전 이제 괴물처럼 붙이는 애들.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건 예외겠지.
형님이 봤을 때 그러면 이제 아마추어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금 뭐 울산을 뛰거나 예를 들어서 대회도 높은 급 있고 낮은 급 있잖아.
어, 어,
그러니까 낮은 급에서 내가 1등 정도를 하고 싶어.
어.
그러면 그것도 유전이 필요하다 생각하나요?
아니?
아, 그거는 노력으로 충분히 이룰 수 있다.
노력으로 충분히 할 수 있지. 충분히.
그거는 충분히 가능하다.
그냥 대회들은.
어. 그러니까 저도 약간 이거에 동의를 하는 게 그 어느 정도 급에서 대회에서 1등을 하는 건 저도 유전이 아니라 그건 노력으로 어느 정도 이룰 수 있거든요.
어, 충분히.
근데 이게 너무 그 우리가 그 올림피아를 너무 많이 봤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너무 괴물 같은 체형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유전적으로 진짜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고 지금 이제 유전도 그 유전적으로 좋은 사람들이 또 열심히 하니까 와, 이게 너무 우리가 이제 유전 아닌 사람들은 좀 힘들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많긴 한데 그래도 제가 생각할 때 어느 정도는 올라갈 수는 있어요.
어,
근데 그 이상을 올라가려면 그거는 약간 유전, 약간 그런 거죠. 그러니까 솔직히 형님은 축구하셨잖아요.
어, 어.
뭐 손흥민 선수나 이강인 선수는 솔직히 그거는 그거잖아. 타고난 거 완전히.
타고난 거 아니지.
아, 타고난 거 아니에요?
어릴 때부터 노력 진짜 많이 한 거지.
아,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노력을 했는데 똑같이 노력을 했지만 이제 유전적으로 너무 좋은 케이스.
응? 아, 근데 또,
그러면 이제 쫙 이제 그거를 이제 탁, 예, 스퍼트를 탁 내면 이렇게 쫙 올라가는 선수들이 있으니까.
그렇지. 근데 뭐 어릴 때부터 열심히 했고, 유전도 있지만은 내가 봤을 때 노력도 진짜 엄청 많이 해서, 그렇게 된 것 같아.
어, 어. 아, 어느 정도. 전에 약간 축구 선수로 따지면 이영표 선수가 맞지?
어,
이영표 선수가 약간 진짜 노력형에 가까운 선수라고 생각하거든요.
왜?
그 선수가 아니 약간 이제 아 이게 뭔가
잘 바닥바닥 뛰어가지고. 아니, 뭐 때문에? 아니, 뭐 때문에? 뭔가 그래서 열심히 살아 보였어?
아니요, 그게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피지컬적으로 엄청나게 뛰어난 선수도 아니고.
그거로 치면은 저기 이강인도 키 작은데.
예. 아, 그래요.
그래, 그렇게 치면 안 돼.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축구는 잘 몰라요. 그냥 그런 거예요, 여러분.
가늠도 안 돼.
게임으로 따지면 우리가 전부 다 페이커가 될 수는 없거든. 다이아하고 예를 들어서 에메랄드 티어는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어. 형님도 프로게이머 출신이거든요.
나 프로게이머 했지.
형님 그 스페셜 포스 프로.
그래, 한 1화로 친구가 딱 TV를 켰어.
네. 네.
스타를 몰랐는데 스포츠 포스 나온대.
네.
내가 딱 나오는 거야.
아, 근데 형,
야, 네가 왜 나와? 전화 오대. 그래서 내가 아, 그때 뭐 1등 했었지.
음. 아, 근데 형은 제가 오버워치를 같이 해봤는데 형은 오버워치도 잘해요. 그러니까 에임이 남달라요. 그리고 그 맞추는 감도나 이런 게 확실히 달라요.
아, 그래? 근데 이제 늙어서 안 돼.
네?
이제 늙어서 안 돼.
대현이 형 같은 경우 롤 진짜 많이 했는데 이게 재능이에요.
너무 안 돼,
그렇지. 나는 안 되는구나.
손에 근육이 많이 차서 안 되니. 손에 근육이 많이 돼.
아. 형님은 classic physique 중 선수 중에 누가 제일 좋아요?
요번에 머리 다 까진 사람 이거 이름 뭐고?
머리 다 까진 사람이요?
머리 다 까져가지고 저 머리 심는 사람.
아, 크리스 범스테드.
어, 그래, 범 세트.
범스테드.
어, 그 사람 좋대.
아, 저는 근데 브리온이 너무 좋아요.
브리온? 아, 브리온 좋지.
브리온 헨슬리. 브리온 진짜 좋은 것 같아.
이쁘다, 뭐.
몸이 확실히 이뻐.
근데 머리 스타일 내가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의자에 안 앉고 이완을 더 많이 하기 위해서
아, 여기가 헬스장이.
마지막 운동 쭉. 그렇지. 쭉 더 당겨야 돼, 형. 그렇죠. 그렇지. 아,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오늘 저랑 같이 재밌으셨나요?
재밌었어요.
예. 소감이 어떠신가요? 또.
소감 뭐 늘 힘들고 재밌어요.
아, 근데 형은 카메라로 보니까 잘생겼다.
아니,
저 뭐 닮았어요?
레브론인가? 그 보디빌더, 미국 보디빌더 있거든요.
<laughs> 케빈 레브론.
어, 똑같이 생겼어.
근데 그 사람 잘생긴 거 맞아요?
잘생겼어.
확실히.
어.
여러분, 오늘 또 제가 자주 형님 초대해서 이렇게 운동 한번 하고 좋은 정보 있으면 형님한테 계속, 그래서 술 먹방 한번 하시죠.
다음에 술 먹방. 그렇지. 어, 좋은 거 내가 술 준비해 올게.
예, 알겠습니다. 아, 술은 뭐 제가 사죠, 형님. 알겠습니다. 안주 비싼 걸로.
어, 좋지, 좋지.
예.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I won't make it easy for you now.